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스칼렛 바이올렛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스칼렛 바이올렛 게임 내에 서브 테마 또는 미니게임으로 레이싱이 포함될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먼저 왜 레이싱인가 그 근거와 이유부터 살펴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두 번째 트레일러 내의 몇몇 힌트 때문입니다. 일단 전설 포켓몬들의 포켓 라이드 폼에 대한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는데, 저렇게 근사한 라이드 폼의 전설 포켓몬을 타고 할 일 중 가장 멋진 일은 레이싱이라는 점입니다. 높은 확률로 이륜 구동 오토바이 형태로 구현될 것 같은데요. 당연히 레이싱을 한번 해줘야겠죠. 두 번째 힌트는 전광판에 보이는 레이싱 타이어입니다. 신바로 옆에 레이싱용으로 보이는 타이어가 있는데요. 예로부터 트레일러 영상에 떡밥을 많이 숨겨놓은 게임 프릭이 이 전광판을 그냥 데코용으로 이렇게 올려놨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전광판 상단에 타이어 마크가 쭉 이어진 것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타이어를 광고하는 듯한 느낌의 전광판은 레이싱과 상관있을 확률이 높아 보인다는 거죠. 옆에 8800이라는 숫자는 아마도 상금 혹은 타이어 가격처럼 보이는데요. 어느 쪽이 됐건 스칼렛 바이올렛의 배경인 9세대 지역은 게임 내에 레이싱이라는 콘텐츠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분명 레이싱이나 타임 어택 같은 스피드를 겨루는 콘텐츠를 암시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힌트는 레이싱 깃발처럼 보이는 깃발입니다. 사실 저런 깃발 형태는 대부분 레이싱에서 쓰입니다. 레이싱 깃발이라고 구글에 이미지 검색을 해보면 저렇게 크로스한 두 깃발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이런 근거들을 보면 레이싱 관련 콘텐츠가 없는 게 이상할 정도 아닐까요? 두 번째 트레일러 내 힌트 말고도 오픈 월드 특징상 게임 내에서 다양한 즐길거리를 만들기 위해 레이싱 같은 서브 테마는 다른 많은 게임들에서도 자주 사용되곤 하였습니다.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에도 타임 어택 같은 미니게임이 있었고, GTA 같은 대표적인 well-made open world 게임에서도 레이싱이 게임 내 서브 미션으로 존재하죠. 스칼렛 바이올렛은 포켓 라이드에 조금 힘을 주는 듯한 느낌인데, 지금까지 본 근거들을 토대로 분명 본 게임 내에 미니게임식으로라도 레이싱 컨텐츠를 구현해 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양한 댓글 달아주시면 하나하나 읽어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